다시 끝냈어요. 다시. 이게 뭔가가 좀 아까 전에 뭐 테스트 한다고 뭐 하면서 앱이 좀 많이 엉켰네요. 자, 그 눌러서 이렇게 나오고, 아, 이게 좀 마음에 안 드네. 이거 좀 바꿔야겠네, 이미지를. 이렇게 메뉴 나오고 검색하고, 그렇죠. 이게 나오겠죠. 자, 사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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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뉴 김밥 뭐 위로 올라가네, 올라가기. 이렇게 되고, 오늘 김밥. 가격이 좀, 오늘의 김밥이 메뉴가 좀 디자인이 이상한데, 그거를 좀 더 이쁘게 한번 해봐야겠네. 메뉴 여기도 마찬가지로 데코를 주면 돼요. 그러니까는 이게 여기 패턴이 뭐냐면은 뭐 항상 그러다 보니까 이게 AI가 이런 것들이 쉽게 border radius circle 한 20 정도 줬었죠. 그리고 여기에 마진을 주면 되죠. 상태 넣고 age reset MD left 25, right 25, 다음 25. 그 다음에 패딩 20. 요거만 줘도 이제 밑에 좀 이쁘게 나올 거예요, 아마. 아까 전에도 비슷했잖아요. 이런 식으로 주니까 이제 위에 border 요거랑 똑같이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요거는 앱 NDK를 좀 업그레이드 했는데 지금 안에서 지금 그런 문제가 일어나서 좀 해보죠. 이거 뜬 거면 됐죠. 그리고 누르면 예, 이렇게 오늘의 김밥 하트 나오고 이것도 좀 마음에 안 드네. 거기도 뭐 두면은 로우니까는 뭐 이렇게 마진 같은 거 살짝 줘볼까요? 이렇게. 아니지, 이거 패딩 마진 이게 아니지, 이거지. 스페이스. 그럼 이렇게 떨어지겠죠?
스타트로 두면 오른쪽 왼쪽이 붙겠고, 자, 왼쪽. 이거 필요가 없네. 그럼 결국엔 여기다가 또 둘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은 오늘의 kimbap 옆에다가 아니면은 여기다가 두는 거니까, 아니, 오늘은 일단 이렇게 둡시다. 그래가지고 요걸 누르면 이제 요거나 요거나 눌렀을 때는 어차피 여기는 이벤트 이제 김밥이 있으니 이건 버튼이니까 요거는 이제 그거 두면 되죠. 요거는 프린트 이제 상세로 가죠. 상세 화면 이동. 자, 이렇게 둬서 누르면, 아, 이거지. 이거 누르면 이제 상세로 가는 거고, 여기는 그냥 단순하게 오늘의 kimbap 가격 롤링이나 뭐 그런 식으로 놓으면 되는 거니까 되고, 이제 이걸 눌렀을 때 되는 건데, 요거는 지금 데코가 이쪽에서 넘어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다가 지금 이벤트를 걸어줘야죠. 이벤트 거는 거는 뭐 뻔하죠. 제스처를 두면 되죠. 이렇게 정리 좀 할까요? 그리고 여기 뭐죠? 이거 빼지. 이걸 빼고 대신에 골라야지. 자, 정리를 하고 여기에 on tap을 놓고 이 on tap은 여기서 받아야죠. Finally void function 탭. 네. 그래서 on tap이 되고 대신에 여기서 필수 값으로 들어가야죠. Required this is on tap. 네, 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에러가 나겠죠? 당연히 어디 여기 여기서 on tap인데 프린트 이동 이렇게 해서 누르면 여기도 상세 이동으로 뜨겠죠. 근데 요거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다가 void Food details. 받을까요? 받아야죠. 이벤트 번호라도 받아야죠. 번호라도 받아야지 얘가 그 어떤 이 kimbap 상세 메뉴인지 알아야 하니까 int index는 상세 메뉴 번호 X. 그리고 얘를 여기인데 아까 전에 그 뭐죠? Food details 여기 인덱스가 이거니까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찍으면 네, 0번, 1번, 5번, 4번 이렇게. 여기는 뭐 특별하게 다른 메뉴니까 뭐 일로 가도 아니면은 여기는 뭐 특별하게 000 아니면은 100 뭐 특수하게 25,000번 뭐 그런 식으로 뭐 이렇게 더해죠. 이 메뉴랑은 좀 틀리니까 뭐 이렇게 해서 하면은 이게 뭐야? 폰트가 regular 폰트가 뭐 폰트 쪽에서 일어나네. 다른 문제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잘 될 것 같네요. 자, 오늘은 메뉴까지 요거 이동하고 뭐 그 앞으로 이동하고 다시 찍고 상세 0번, 그쵸? 1번, 네, 이렇게 오늘은 이 메뉴 화면, 오늘은 메뉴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그 다음에는 상세 메뉴 한번 만들면 거의 뭐 끝나겠네요, 이거는. 자, 오늘 잘 쉬십시오.